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환 회계사입니다.
오늘 부대표님 되게 멋지게 입으셨는데 이거 그때 맞추신 거 맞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드디어 입으셨네요, 이거.
이게 또 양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있으니까 좀 잘 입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근데 확실히 다르네요.
그래요? 이게 좀 전문가 같나?
아, 전문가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뵀던 부대표님 중에 가장 멋있으신 것 같아요, 오늘.
그래요? 저 아마 나 넥타이 건 처음 봤을걸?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오후에 저 인터뷰를 좀 하나 해야 돼가지고 사진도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오늘 어디를 가시길래 이렇게 멋지게 입으셨는지.
무신사 스튜디오라고 거기서 저희랑 협업을 맺은 게 있어가지고 무신사 스튜디오 동대문점에 이제 가려고 합니다.
네, 그럼 오늘 같이 무신사 스튜디오 가셔서 하루를 담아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 간만에 또 드라이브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오랜만에 또 카니발 제가 한번 모시겠습니다.
네.
네, 같이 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좀 양해를 드려야 되는 게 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좀 안 좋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하필이면 오늘
근데 저는 뭐 가을에 항상 감기를 달고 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항상 환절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요즘 뭐 독감이 유행이라고 하는데,
저희는 단체로 독감 주사 맞고 왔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요즘 뭐 엄청 심하다고 하더라고요. 네.
무신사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의도치 않게 저희가 자꾸 무신사랑 엮이는 게 많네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좀 설명을 드리면 그 무신사에서 직접 이제 운영하는 공유 오피스가 있거든요. 무신사 스튜디오라고. 뭐 어떻게 저희를 알고 연락을 주셨는지는 뭐 구체적으로 여쭤보진 않았지만 뭐 어쨌든 협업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좀 제휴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미팅을 하고 이제 제휴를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오늘은 거기 이제 인터뷰하려고 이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럼 일단 무신사 스튜디오라고 하셨는데 스튜디오는 뭐 하는 곳인지.
말 그대로 공유 오피스예요. 패션이라든지 그런 거에 좀 특화되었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이제 거기 입주해 계신 분들이 약간 그런 쪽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럼 저희가 거기 입점하게 된 건가요?
뭐 어쩌다 보니까 저희도 입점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희도 입주사가 돼가지고, 물론 이제 회사는 여기 있는데 어쨌든 약간 분사무소 같은 개념이라고 해야 되나?
네.
저희도 이제 거기에 입주를 했고, 실제로 이제 저희 회계사님들이 거기에서 일도 하고 계십니다. 네, 그래서 이따가 가능하면 뭐 저희 사무실이라고 해야 되나? 그것도 같이 한번 보면 재밌겠네요.
그러면 이게 어떤 계기로 그 무신사 스튜디오로 협약을 맺게 된 건지.
그 무신사 스튜디오에서 어쨌든 약간 입주사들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입주사분들이 어떻게 하면 뭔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시다가 회계 세무 쪽도 뭔가 이제 제휴를 맺어서 같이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이 나왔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감사하게도 저희를 먼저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제 제휴를 맺었고, 그래서 저희는 이제 거기 입주사들 대상으로 뭐 좀 이제 저희가 잘하는 것들 좀 도와드리려고 이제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아까 스튜디오 홈페이지를 잠깐 봤거든요.
네네.
근데 거기 딱 들어가면 이곳에서 여러분의 성공 스토리를 만들어 보세요, 뭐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저희 마일스톤이 어떤 포부를 갖고 입점하셨는지 약간 궁금하거든요.
어떤 포부?
네.
거기 계시는 분들과 좀 맞는 걸 하면 좋겠죠? 입점에 계신 분들이 많으니까 저희도 어쨌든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1대1 멘토링 같은 것도 예정 중이고요. 그리고 이제 12월에는 이제 입주사들 대상으로 회계 세무 세미나도 이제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좀 주기적으로 이제 도와드리면서 저희를 좋게 봐주시면 저희랑 거래도 하실 수가 있겠고, 그래서 좀 저희도 좀 다양한 혜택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 어쨌든 제일 잘하는 분야고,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것들도 이제 저희가 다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쨌든 회사가 성장하시는데 제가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릴 수 있으면 너무 좋죠.
그죠.
네.
저희 기존 업체들 중에 뭐 패션 관련된 업체들도 많이 있나요?
꽤 있습니다. 꽤 있고, 저희 패션 쪽에는 이커머스 하시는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규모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고, 시장업체도 있고, 외부 감사 업체도 있고, M&A 준비하시는 분들도 있고. 네, 그래서 패션 쪽이나 이커머스 쪽에서는 저희도 어쨌든 경험이 많이 있어가지고 많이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먼저 연락을 주신 것도 참 신기하네요, 근데.
그래서 이게 되게 신기한 게, 어쨌든 저희가 최근에도 이제 영상을 같이 찍었는데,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걸 보고 연락을 준 줄 알았어요. 전혀 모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각자 다른 팀에서 각자, 네.
다른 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거 이제 저희가 찍었던 건 홍보팀이었나요?
그죠, 그죠.
홍보팀이고, 여기는 완전 별도의 팀이어가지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연결이 됐지, 그걸 보고 연락을 주신 건 전혀 아닙니다. 그냥 저희 회사 자체만을 보고 연락을 주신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네.
그죠. 그럼 저희도 입점했으니까 사실 거기도 이제 촬영할 수 있고 그런 장소가 있지 않나요?
맞아요. 거기 이제 스튜디오에서 이것저것 지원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가 패션이나 이런 쪽을 많이 다루시니까 화보 촬영이라든지 이런 게 많이 필요하시잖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촬영 공간도 좀 지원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잘 갖춰 놓으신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도 촬영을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아직 구체적인 계획은 없습니다. 네. 사실 거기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분위기가 되게 그렇게 막 되게 젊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되게 젊으시고 패션이나 이런 것도 되게 그렇게 입고 계시거든요.
되게 그래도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모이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가는 사람 나밖에 없을 거야. 진짜 뭐 하는 놈인가 다들 싶으실 겁니다.
아유, 전문가스럽습니다. 전문가로 가는 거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저도 좀 뭘 입고 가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사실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 맨투맨 입고 가야 되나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도 안전빵으로 풀 세트로 입고 나와봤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정말 멋있으십니다. 확실히 맞춘 게 티가 나네요.
네. 그래? 티가 나?
네, <laughs> 티가 나요.
아, 다행입니다. 근데 양 대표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있으니까 입게 됩니다.
네.
확실히 뭔가 이제 자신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죠.
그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전쟁 나갈 때 갑옷을 단단하게 입은 것처럼.
<laughs> 전투복이죠, 사실 회계사한테.
전투복이죠, 사실.
부대표님이랑 브이로그 또 오랜만에 가는 것 같은데요?
오랜만이야. 우리 너무 지금 서먹해.
그죠? <laughs> 아, 내가 <laughs>
껌 줄까? 졸음 번쩍껌이야.
저 감사합니다.
대구 잘 갔다 왔던데요, 양 대표님이랑?
아, 좀.
힘들었어?
<laughs>
준비를 많이 하셨던데?
돌아오는 기차에서 뻗었어요, 뻗었어.
그래? 촬영은 이렇게 쉽게 가야지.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어쨌든 뉴욕 편집하고 있었는데요.
응. 네네.
여쭤보고 싶은 게 생겼어요. 숙소 사기를 당하셨다고.
에피소드가 몇 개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뭐 뉴욕에 대한 감상편은 뭐 되게 진부할 거니까.
네.
근데 한 번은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좀 호연지기라고 해야 되나? 그게 길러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견문이 넓혀진다고 해야 되나? 어쨌든 뭐 그거는 그렇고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나 있으세요?
첫 번째는 대충 얘기했던 것처럼 숙소 사기. 어떤 거냐면 저희가 이제 셋이서 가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희는 뭐 국내도 그렇고 항상 이제 같이 자는 걸 좋아하거든?
네.
아, 그러니까 막 같은 침대에 잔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방이 세 개 있는 걸 좋아한다는 거지.
한 집에 방이 세 개 있는 거.
그치? 그래가지고 뭐 저녁에 술도 한잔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텔을 각각 잡는 건 별로 안 좋아해요. 뉴욕은 이 땅덩이가 비싸니까 엄청 큰 방이 잘 없어요.
네.
호텔 같은 것도.
네.
그래서 뭐 아고다에서 계속 뒤졌거든요. 방 3개짜리가 있나? 근데 뭐 있긴 있어요. 콘도 같은 거를.
아, 뉴욕에서 방 세 개 되게 비쌀 것 같은데?
싸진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뭐 아파트 같은 건데 우리나라로 치면 뭐 거긴 콘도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거도 이제 아고다에 있어가지고 하나 예약을 했어요.
부 대표님이 하셨나요?
아니야, 나랑 양 대표님이 고민 계속 하다가 마지막엔 여기다 싶어가지고 했어.
아, <laughs> 협의하에. 네.
그래서 이제 타임스퀘어 근처에 있는 건데 사진만 봤을 때는 엄청 좋아 보였거든. 근데 리뷰가 하나도 없는 거야.
아, 좀 쎄한데요? 리뷰 없는 거?
리뷰가 하나도 없고 뭔가 사진도 약간 좀, 아, 이거 포토샵을 좀 만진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굉장히 좀 정갈하게 잘 찍어 놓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쨌든 예약을 하고 갔어. 저희가 이제 아침에 떨어졌거든요, 비행기를. 지도를 켜고 갔죠. 갈 거 없는 거야. 진짜 없어.
아예 건물이 없었어요?
그 사진에 나오는 건물이려면은 되게 좀 크고 어쨌든 높은 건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네.
그게 없어. 근데 주소는 맞아. 그래서 거기 뭐 또 현지인이 뭐 한번 도와줬는데 이런 거 없다고 여기에.
진짜 당하셨네요, 그러면?
당했어. 그러니까 허위 매물이라고 해야 되나?
저 아고다에 그런 게 있는지는 몰랐어요.
그러니까 뭐 저희가 사기 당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없었습니다. 없어가지고 뭐 전화도 안 받고 그래가지고 연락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1차적으로 멘붕. 진짜 밤에 떨어졌으면 진짜 나 울었어 진짜.
아, 진짜 엄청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진짜 당황했어. 혼자 갔으면 나 진짜 울었어. 근데 어쨌든 <laughs> 이성을 찾고 밥을 먹으면서 어쨌든 처음에 그렇게 시작을 했다.
네.
다른 나라 가실 때는 좀 그런 걸 좀 잘 알아보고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땐 그냥 체인 호텔 가셨을 것 같았는데.
아, 체인 호텔이 3개짜리가 없어.
아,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체인 호텔 가긴 했는데 호텔에 신고식을 하고 이제 여행을 시작했죠. 네.
전 그래서 뭐 외국계 기업이긴 하지만 아고다 분석하면 재밌을 것 같다.
아고다?
쉽지 않겠죠? 쉽진 않겠지만 뭔가 세 분이서 떠들기가 재밌을 것 같다. 아, 그때 카메라를 드셨어야 되는데 진짜.
아, 그러니까 유튜브 가지 멀어서 나는. 이게 유튜브 각인데 이게 진짜 멘붕 오니까 아무 생각도 안 나더라고.
진짜. 근데 진짜 당황할 만하죠. 호텔이 없는데.
그래서 아주 뭐 결제는 안 됐고 어쨌든 뭐 사기라고 해야 되나 그건 아닌데 어쨌든 밤에 떨어졌으면 굉장히 좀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두 번째는 만났습니다. 구독자분들을.
아, 뉴욕에서요?
두 분 만났어.
뉴욕에서 두 분 뵙다는 것도 신기한데요, 진짜?
아, 난 진짜 일단 한국인 자체가 많이 없거든요, 뉴욕에.
네네.
그러니까 뭐 제가 알기로는 뉴욕이 한국인한테 그렇게 인기 있는 여행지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요즘에. 어쨌든 환율도 너무 오르고 그래가지고. 한 분은 그 덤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포토 스팟이 있거든요.
네.
거기서 이제 먼저 인사를 해주셨고, 또 다른 분은 이제 911 센터 거기에서 이제 조우를 했습니다. <laughs> 감사하게도 한척 해주셔가지고 인사도 하고 사진도 찍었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어떻게 뉴욕 한복판에서 또 그 먼 땅에서.
그러니까 어쨌든 뭐 감사드리고, 이거 영상 보실지 모르겠지만 그땐 정신없어서 제가 인사를 잘 못 드렸는데 항상 건강하시고 잘 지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세 번째 에피소드는 그럼 뭐예요?
세 번째 에피소드는 이제 돌아오는 날 발생했는데,
아, 진짜 알차게 보내셨네요.
비행기 타면서 응급 착륙이라고 해야 되나?
네.
해본 적 있어?
아, 없죠. <laughs> 그런 상황이 벌어졌던 거예요, 이번에?
드라마에서만 보던 그런 상황 있잖아요. 진짜 방송이 들려. 응급 상황, 응급 환자가 발생했으니까 의사 선생님 있으면은 빨리 알려달라고. 그때 비행기 출발하고 얼마 안 됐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아, 난 뭔가 이제 큰일 났구나 싶어가지고 거기까지 듣고 일단 졸려가지고 잤거든요. 일어났는데 비행시간이 1시간 남았다는 거야. 이 계산이 안 맞아.
네.
알래스카에 착륙.
알래스카요?
알래스카 앵커리지 공항이라고 있거든요.
네.
눈 덮인 앵커리지 공항에 착륙해가지고,
아직 얼마 못 갔네요.
그러니까 미국을 벗어나지 못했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그 응급 환자분은 제가 알기로는 내리신 것 같아.
그러니까요.
그 뒤로 어떻게 된지는 잘 모르겠고, 거기서 좀 대기하다가 다시 이제 출발을 했죠. 그런 게 있더만, 승무원분들이 약간 이제 너무 비행기를 오래 타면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아, 또 뭐 근로 뭐 이런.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최장 시간 그런 게 있나 봐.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서울까지 바로 못 와. 그래서 도쿄로 갔어요.
도쿄요? <laughs> 그래도 가깝네요.
도쿄로, 일단 도쿄에서 서울까지 2시간이잖아.
네.
도쿄로 갔어. 또 이제 내리진 않고 다 새로운 분들이 다 들어오시고 비행기 몇 시간 탔을 것 같아요?
와, 원래 12시간이라고 하셨죠?
14시간인가? 12시간, 14시간인가?
14시간?
그랬거든?
한 3, 4시간 더?
24시간 탔어.
24시간이요?
24시간.
와.
23시간인가 24시간 탔어. 해프닝이라고 하면 해프닝인데 어쨌든 이게 응급 환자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다수가 좀 불편함을 겪었지. 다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방송해주시는 게, 물론 우리가 다 이제 불편함을 겪었지만 사람 한 명의 생명을 살리는 게 그만큼 가치 있는 일이다.
그죠.
그렇게 하시니까 또 이제 충분히 공감도 하고, 환자분 어떻게 됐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런 진짜 영화에서만 보던 일을 좀 겪었습니다.
저 진짜 무슨 영화나 드라마에서나 있는 일이잖아요, 사실.
진짜 의사분 찾는 거 처음 봤어 나.
와.
의사, 근데 또 세 분이 나갔다고 하던데 의사분들이.
아, 의사분이 세 분이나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서울까지 못 간다고 해가지고 이제 착륙.
미국 이번엔 처음 가보셨던 거예요?
예.
아, 미국 진짜 머네요, 근데. 14시간?
미국이 우리 반대편이잖아. 특히나 뉴욕은 완전 반대편이어가지고.
네네.
아, 근데 그런 거 있더라. 제가 이제 이렇게 멀리 여행 간 게 거의 10년 만이거든요.
신혼여행 이후로.
신혼여행 이후로 이렇게 뭔가 멀리 간 게 처음이더라고.
네네.
거의 9년, 뭐 10년 만에 간 거더라고요.
음, 네.
저랑 양제경 회계사랑 김규현 회계사가 책이 나쁜 건 아니거든?
네.
근데 아, 이제는 그 시차가 이게 시차가
아, 시차. 맞아, 맞아.
이제 좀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한 4시면은 눈이 떠지거든?
네네.
새벽 4시면은? 그때 이제 잠들지 못하면 끝나는 거야, 이제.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제가 한 번은 절어가지고 4시에 일어나가지고 거기 이제 헬스장 가서 운동하고 그래도 또 6시야.
네. 음. 아, 근데 미국까지 가셨는데 일주일은 좀 짧게 느껴지셨을 것 같아요.
일주일 뭐 근데 저는 뭐 길지도 않고 짧지도 않고 딱 좋게 갔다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더 있었으면 아, 사실 좀 마지막에 좀 지루하다고 해야 되나?
아, 미국 진짜 비싸죠, 물가.
빨리 가고 싶은 게 있긴 있었어. 본인이 생각하는 거에 3배로 생각하면 우리나라에서 이걸 먹는다.
3배요. 아,
먹는 거에 한 3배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10만 원 나온다고 생각하면 30만 원. 뉴욕에서 그러면 식사는 맛있는 거 많이 드셨어요?
아, 저희가 이번에 카메라에 담진 않았는데 가기 전에 이서진님의 뉴욕 뉴욕을 진짜 바이블처럼 엄청 공부를 하고 갔거든요.
음. 거기서 소개해준 식당이 다 맛있었나요?
그러니까 한 마리 다 맞았어. 어쨌든 거기서 사셨던 분이잖아요.
어, 그죠. 현지인은 사실,
무조건 음식은 차이나타운.
<laughs> 차이나타운이 가격이 그래도 좀 합리적이라고.
아, 근데 거기도 그렇게 싸진 않던데?
음,
그러니까 거기 뉴욕 뉴욕 1편, 2편이 있거든요.
네네.
거기 중식당이 2개 나와요. 두 군데 다 갔어.
음,
셋 다 막 미쳐가지고. 와, 막 거기 먹으면서 이제 텐션 올라가고 또 먹고 나면 이제 또 시차 때문에 졸려 또 이제 그래서 또 텐션 확 주고 이제 확 줄어들고.
네. 그럼 이제 여행 돌아오시면서 다음 여행지 혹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 한동안 이제 안 가려고.
아, <laughs> 뉴욕에 크게 데이신 것 같은데?
아, 뭔가 좀 안 맞는 것 같아 이제. 멀리 가는 게 안 맞는 것 같아. 그냥 가까운 데 위주로.
아, 이사.
아, 이사 좋죠.
네.
어제도 양 대표님이랑 또 갔다 왔습니다.
다녀오셨어요?
응.
지금 뭐 인테리어 진척도는 어느 정도 된 것 같나요?
일단 전체적인 왁구는 다 됐고 방도 다 만들었고 12월 안에 입주하는 게 목표인데 얼마 안 남았어요.
오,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
이제 삼성동 떠나는 거야 진짜.
와. 그 양 대표님도 그러시고 이제 삼성동 떠나기 전에 또 브이로그 하나 찍자고 하시던데.
아, 근데 내가 어제도 거기 갔다가 양 대표님이랑 이제 술 한잔 했거든요.
네네.
느낌이 삼성동을 다시 많이 올 것 같아. 저희보다는 좀 젊은 나이대 분들이 그냥 좀 가볍게 즐길 게 많으니까 저희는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음.
이렇게 좀 정갈하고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삼성동이 많이 그립더라고.
사실 또 멀진 않잖아요.
응. 아, 금방이야.
네.
응, 금방이어가지고.
신노년으로 가시면서 기대되는 점도 있으세요, 혹시?
기대되는 점? 기대라기보다는 잠이 안 옵니다 요즘에.
네. 어떤 점 때문에요?
응?
그러니까 사이즈를 또 저렇게 키워놨는데 저 어쨌든 또 치워야 될 거 아니야.
그죠.
또 잠이 안 옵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제가 처음에 지금 삼성동 마일스톤 왔을 때만 해도 1층은 세 주고 있었고 2층도 다른 회사에 세 주고 있었어요.
2층도 해주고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 다 썼잖아요, 지금도.
알차게 썼지, 알뜰살뜰하게.
그죠.
네.
근데 이제 아마 신혼여행을 가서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뭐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열심히 하고 어쨌든 지금보다 사이즈를 거의 2배 이상 키워서 가는 거여가지고 또 열심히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거기서 또 이제 잘 지내봐야죠. 네.
부대표님은 방 정하셨어요? 아, 원래 처음부터 정하셨을래나?
아, 거기 가는 거?
네네.
그게 약간 아직 약간 미묘한 기류가 흐르고 있는데 양 대표님이랑 제가 이제 골라야 되거든요.
네. 아, 아직 그렇군요.
근데 1층, 2층인데 사이즈는 똑같아.
<laughs> 네. 어디가 로얄인가요?
그러니까 그게 약간 잘 모르겠어. 이제 사이즈는 똑같은데 약간 장단이 있거든요, 둘 다.
네. 네.
약간 미묘한 그 신경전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두 분이 같은 층은 안 쓰시네요?
신경전 아니고 그냥 이제 어쨌든 골라야 되는데 누구 하나 선뜻 이거 내가 할 게 이게 없어요 지금. 근데 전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써도 진짜.
아, 방도 되게 많이 생긴다고 들었는데.
방 많이 생기죠. 이제 회계사 분들 많이 오실 거여가지고 그분들 일하실 이제 방도 많이 만들어놨고
또 이제 신혼여행 가서 또 좋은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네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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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어디로 가요? 놀러? 또 일본 가니?
저 <laughs> 교토 갑니다.
교토?
네. 어머니랑 둘이서 처음으로 가봐요.
아, 어머니랑?
해외여행. 네.
그럼 내가 또 뭐 <laughs> 또 말을 조심해야겠네. 아우, 교토 좋죠.
아,
굉장히 훌륭한 선택인 것 같아.
그죠?
아, 저도 예전에 어머니 아버님 모시고
네. 후쿠오카.
후쿠오카 렌터카 료칸 여행 되게 좋았어.
나 료칸 여행 좋죠.
제가 좋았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네. 이 다음 주가 이제 교토가 단풍이 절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절정일 것 같은데?
네, 절정이죠.
완전 절정일 것 같은데? 잘 골라가시는구만.
아,
그거 있잖아, 그거 여행 갔을 때 금지
아, 그 있죠, 있죠.
티 있던데? 알아?
네, 알죠, 알죠.
금지 티 입고 가, 그거. 교토 좋지. 교토는 저도 굉장히 좀 기억이 많이 남는 여행지긴 합니다.
요즘 일본의 관광을 그렇게 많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또 뉴욕 갔다 와보니까 일본이 되게 좋은 것 같아.
가까워서.
가깝고.
네. 아, 이제 동대문이 점점 보이는 것 같은데요. 저 두타 보이는 거 보면 밀리오레.
동대문 좀 추억이 있으신가?
저는 사실 제 세대는 아니긴 한데 서울 분은 아니셔가지고 여기 추억이 있으세요?
저 야씨, 그래도 나 대학교 여기서 다녔는데 임마.
아, 그러네.
<laughs> 대학교, 아, 물론 대학교 때 저희 때가 그래도 마지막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그러네.
부흥기라고 해야 되나?
부흥기.
그때는 저기 두타라든지 저는 좀 자주 가지 않았는데 좀 되게 여기 시끌벅적했거든요.
아, 네.
진짜 가서 뭐 멀티샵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도 되게 많고.
그 있었잖아요. 피식대학에서 나왔던.
그 형들 여기 있는 거야. 아, 근데 옛날에 여기 되게 되게 시끌벅적했었거든요.
보통 어디 가셨었어요? 그 당시에?
아, 두타랑 뭐였지? 밀리오레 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APM 여기도 있고.
옛날에는 이것도 없었잖아, 이거.
그죠.
응. 저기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네.
여기 외국인들이 그렇게 많이 온대요?
그래요?
네. 근데 요즘도 동대문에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외국인 엄청 많아.
아, 그래요?
예전에 와이프랑 아씨 뭔가 찜질방 한번 가보자 싶어가지고 저기였던 것 같아.
어,
저기. 그래서 간만에 한번 몸지지러 갔었거든요.
네네.
외국인들 바글바글해. 바글바글해.
여기서 뭘 하지?
그러니까 이게 약간 여행을 가면 이해를 하려고 하면 안 돼.
네. 아,
우리도 뉴욕 가서 저 사람들 왜 저기 가나 싶었을 거야.
그렇겠죠.
여행객은 여행객답게 놀아야지.
혼자 해외여행 가보신 적 있으세요?
혼자는 없는 것 같은데?
혼자 가는 것도 꽤 좋더라고요.
아, 나 이번에 그 마지막 날에 나 혼자 다녔어.
뉴욕에서요?
어.
어, 좋으셨겠다. 뭐 하셨어요, 근데 혼자?
아, 그러니까 이게 좀 갈렸는데 그분은 거기 또 유명한 아울렛이 있어.
네네.
거기 이제 간다고 하셔가지고 저는 사실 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그냥 여행 가면 그냥 쇼핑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혼자 하루를 이제 다녔죠.
네네.
아, 좋았어 그때.
음, 저도, 저도 혼자 다니는 거 좋더라고요.
되게 알차게 보냈어. 센트럴파크에서 자전거 때리고 자전거 타고 자유연신상 보고.
아, 여유롭다.
근데 또 혼자 다니면 확실히 편한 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밥 먹을 때가 이게 쉽지 않아. 밥 먹을 때가.
저도 그래요. 밥 먹으러 혼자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아, 그리고 또 이게 미국은 혼자 밥 먹기가 난이도가 좀 상당히 또 높더라고 이게.
아, 그래요?
어쨌든 의사소통이 영어를 못하는 건 아닌데 또 미국은 약간 다르더라고 이게.
네.
그 기세가 있어, 기세가. 그러니까 좀 절면은 안 돼. 혼나 진짜. 절면은 그 얄짤 없어. 그러니까 좀 다른 나라들은 좀 그게 있잖아요.
아, 무섭다, 무서워. 네네.
그래도 좀 기다려줘, 다시 설명해줘 그런 게 있는데 몰라, 제가 위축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뉴욕은 절면 그냥 끝이야.
좀 기다려주고. 네.
그래서 사실 영어를 그렇게 아예 못하는 건 아닌데 가면 또 못하게 되더라고.
어.
기세에 눌려가지고.
아, 근데 세 분 중에서 영어를 누가 제일 잘하세요?
살짝 기세에 눌려가지고. 달라. 확실히 본토는 다릅니다. 식당 가서 우유 달라고 했는데 밀크 했거든요.
네. 네.
뭐 맥주 갖다 주려고 그러고 막.
너무 다른데요?
기세 눌려 진짜.
<laughs> 근데 맥주 주면 또 맥주 드실 것 같은데.
어. 아, 그래서 내가 단돌이 쳤지 내가. 맥주 아니라고. 진짜 그 밀크 그렇게 발음을 해야 돼.
아, 미역, 미역.
그래야 알아들어. 어. 놀랍게도 진짜 저희 사무실에 있습니다.
그래요?
찍어줘야겠나?
아, 근데 옆에는 다 옷이 쌓여 있고 그러는데.
네, 우리 아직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뭐 없어요. 일단 뭐 업무 공간 좀 쓰고 있고.
어쨌든 회계사님이 직접 진짜 근무하고 계시네요.
계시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가져가시라고 만들어 놓고 있는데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 스티커도 붙여주셨네.
그러네요.
네.
근데 위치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입구에서 가까워서.
네, 이제 인터뷰 하려고 대기 중이고, 잘 해서 좀 저희들 잘 알릴 수 있게 마지막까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좀 드라이브 하면서 수다 좀 떨어봤는데 종종 자리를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인터뷰 잘하고 이제 저는 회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네.